가서 이제 물담배가 나왔어. 나왔는데 이제 간다효 새로운 체험. 그걸 지켜보는 알파고 신하 씨의 표정. <laughs>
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.
이 씨부레 그냥 닉네임 불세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뭐가 이건 좀 아닌데 도대체 뭐가? 어? 또 혈압으로 사람 발작 버튼 일으키게 또 뭐가 좀 아닌데 도대체. 반갑습니다. 담배 피고 있어요? 좀 기다리세요 그냥. 여러분도 그러시겠죠? 씨발놈이 방송 키자마자 얼굴을 디비지는 못할 망정 담배를 피고 있다. 맞아요. 저 그런 사람이에요. 그럼 또 여러분도 그러시겠죠? 이 씨부레 그냥 하면서 씨발 씨발 물음표 존나 날리면서 또 어떤 새끼 이건 좀 아니지 않냐. 씨발 그냥 뭐가 도대체 이건 좀 아닌데 뭐가 도대체 좀 이건 아니냐고. 닉네임 따따백자. 이 새끼 밥 안 먹었으면 예민하니까 좀 이따가 욕하자 얘들아. <laughs> 아, 사람 또 이상한 사람 만드네. 아, 밥 먹고 왔어요. 나 여기서 건강하게 먹어. 건강하게 한식 뷔페 갔다 왔습니다. 오늘 그 저희 집 근처에 한식 뷔페가 하나 살아있는 게 있더라고. 난 몰랐는데 한식 뷔페가 살아있는 거를 이제 찾았어요. 찾아서 먹고 왔습니다. 아, 한 반은 아니야. 한 반은 아닌데 일단 먹을만 한데요. 간식 뷔페 가서 술 거하게 빨고 왔냐. 아이 또 막말하네. 그리고 저 아는 지인이 크리스피 도나스를 사줬어요. 커피도 같이. 크리스피 도나스에서 파는 커피입니다. 예? 먹고 뒤지라고 사줬네. <laughs> 먹고 뒤지라고 사줬네는 씨부레 그냥 말 같이 하네 저 새끼. 먹고 뒤지라고 사줬네는 도대체 뭔 말이야 도대체? 어? 아, 어제 폐병 걸려 있어요. 폐병 걸려서 폐병 어제. 어제 그 알파고 시나씨님이 제 지인하고 같이 만났는데 이태원을 가자고 난리를 치는 거야. 근데 내가 그 사람 많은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. 그리고 그냥 빡쳐. 술 취해가지고 눈깔 뒤집혀가지고 막 그냥 해롱해롱 거리면서 여자애들 남자애들 막 부둥켜 안고 키스하고 막 이러고 그냥 담배 길빵 존나 하면서 그냥 정신 홀라당 나가가지고 돌아다니는 그 꼬라지를 보면 화딱지가 나. 그냥 꼬라지를 보면은 그냥 어? 아니 부러워서가 아니라 아니 부러워서가 아니라 그게 이제 길거리에서 그거는 조금 이제 아 맞아요. 저 인간 간다요. 퇴계 이황 선생님 존경합니다. 율곡 이이 선생님 존경해요. 오죽헌 신사임당 아드님 잘 키웠어요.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로. 나 인간 간다요 유교 좋아해요. 어? 뭐가요? 그냥 돈이 좋은 건가 보네. <laughs> 아, 화폐는 중요하죠. 지폐는. 이제 화폐, 지폐 이제 현찰을 잘 쓰지는 않지만, 잘 쓰진 않지만 요즘, 그래도 이제 뭐, 의미가 있죠, 또. 아니, 화폐를 왜 전부 다 그 조선을 박아. 딱, 그냥 연도별로 이제, 500원짜리에는 이제, 물론 이순신 장군님, 그리고 퇴계 이황, 율곡 이익, 신사임당, 세종대왕 다 훌륭한 분들인 거 맞습니다. 맞지만, 그래도 이제 뭔가 나라별로 이제 우리의 정체성, 딱 국가의 기강 찾기 위해서 일단 고조선, 삼국시대, 통일신라, 고려, 그 다음 이제 조선 딱 꼭 인물도 다 하나씩 집어넣어야지. 일단은 단군왕건 박아야 됩니다.
단군 왕건 박아야 돼요. 아, 그 사람이 실존했냐 안 했냐? 아, 그냥 박아야 돼요. 그냥 박아. 그냥 박는 거예요 원래. 다 그런 겁니다. 일단 단군 왕건 박아. 그 뒤에 이제 웅녀, 환웅 뭐 이런 사람들 이제 얼굴 그 가라로 만들어서 박고 이제 일단 저 기본적으로 딱 그렇게 가야 돼요. 그다음 이제 그 뭐 광개토대왕 장수왕 딱 씨바 그냥 릉비 해가지고 딱 박고 이제 그다음 이제 태조 왕건 최수종 딱 박고 이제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지. 다음 10만 원권은 광개토대왕 장수왕 1+1으로 넣어야 돼. 10만 원권에는 딱 이제 우리 고구려의 영토, 그래서 이제 광개토대왕 장수왕 딱 둘 1+1으로 박아야 됩니다.
이승만 가자 키키키키키키.
지금 김구, 이승만 둘 다 왜 못 박습니까? 정치적으로 예민해서 그래요. <laughs> 왜 그 둘을 못 넣는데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 넣으려면 1+1으로 넣어야 돼. 그 괜히 그 뭐 안 넣는 게 아닙니다 지금. 이승만은 아니다 그래도 런승만은 아니다. 김구 깡패다. 지금 난리 났잖아요. 지금 봐봐요. 지금 채팅창 꼬라지 봐봐 지금. 답도 없어요 지금. 이제 뭐 김구 선생님, 또 애국지사들 딱 이제 단체 사진 마냥 딱 받고 이제 여러분들 뒤에 이제 한 켠에 이제 그 동그랗게 해가지고 뭔가 좀 그 구분지어서 동그랗게 해가지고 또 무타구치레냐 요런 애 딱 그 딱 집어넣고 이제 연맥일 겸 요런 것도 조금 아이디어로서 좀 이런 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어요. 그죠, 그죠, 그죠. 그 사람은 내가 볼 때 거의 뭐 밀정이야. <laughs> 그 사람은 거의 그 정도 되면 밀정이야, 밀정. 야, 그냥 뭐 보급은 씨부레 그냥 거의 뭐 몽골 징기스칸이요. 보급은 그냥 가서 그냥 현지 조달하면 된다. 그런 마인드로 그냥 그 개소리하고 앉아있고. 무타구치 레냐는 일본 패망을 앞당겼다고 해서 전범의 책임을 안 졌다. <laughs> 아, 근데 그 관상부터가 조금 억울해 보여요. 얼굴 가지고 또 함부로 얘기할 건 아니지만 관상부터가 좀 많이 억울해 보여요, 그 양반이. 아니, 맞잖아요, 솔직한 얘기로. 내가 뭐 인신모욕을 이렇게 좀 할 건 또 아니긴 하지만. <laughs> 두상이 조금 에라가 있네요. 뭐야 이거. 나의 작전은 정당했지만 부하들 때문에 실패했다. <laughs> 야, 그냥 씨부레 그냥 뭐야 얘 도대체. 진짜 밀정이네 이 정도면. 그냥 밀정이야. 어제 이제 그 알파고시나씨님을 만났는데 이태원을 갔다 왔어요. 이태원을 갔다 왔는데 이태원을 가자고 난리를 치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태원 말고 우리 집 가서 그냥 차 한잔 하면서 노가리 까자 그러는데, 아, 부러워. 새로운 경험 정말 그렇게 싫어요? 어머 이러는 거야 나한테. 내가 그래서 아이 좋지. 그런 새로운 그 경험 좋은데 브로 좀 그 너무 오늘 불금이고 평일에 나중에 월화수 목증에 가자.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, 아니 브로 이런 새로운 체험 하는 거 중요한 거예요. 막 이러는 거야. 내가 그래서 가자. 가자. 오케이 오케이. 가가지고 이제 여기 어딘지 뭐 이태원 지금 여기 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아실까요? 물담배 하는 데를 가재. 그래가지고 이제 가는 길에 찍은 건데, 아.
아, 시끄럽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길거리에서 길바닥에서 막 갑자기 춤추고 앉아있고 막 침 찍찍 뱉고 담배 빨고 그냥 사방에서 막 탄내 나고 막 난리도 아니야 막. 아무튼 들어갔어. 이런 어떤 그것도 뭔가 아주 그 뭐 새롭고 뭔가 이 길을 걸어가는데 알파고시나 씨가 브로 느낌 있지 않아요? 이래. 그래서 느낌은 개 조지나. <laughs> 느낌은 개 조지나 무슨 느낌이 있냐. <laughs> 아무튼 뭐 갔습니다. 이제 알파고시나 씨랑 아무튼 대화하고 있는 인간 간다요. 알파고시나 씨랑 갔는데 이제 뭐 사진이 막 이런 게 막 또 막 붙어 있고 막 그림 막 이래요. 참, 막 이런 게 막 걸려 있고 막 뭐야 이게 도대체. <laughs> 아무튼 좀 조금 이제 좀 그랬습니다. 한번 내가 가자고 해서 간 건 아니니까요. 가서 이제 물담배가 나왔어. 나왔는데 이제 간다요의 새로운 체험, 그걸 지켜보는 알파고시나 씨의 표정. <laughs> 뭔가 인간 간다요에게 새로운 체험을 본인이 시켜줬다는 거에 대한 엄청난 그 어떤 그 뭐랄까요, 그 흥미, 열정. 좀 그 알라 처음 하니까 거의 지금 만성 폐쇄성 폐질환 걸린 것 마냥 지금 폐 지금 따끔따끔하고 난리도 아닙니다. 지금 개 씹어졌습니다. 지금 환장하겠어요. 지금 씹어졌습니다. 지금 저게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저기 생각보다. 그래서 아, 저 환장하겠더라고 저게. 아무튼 이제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 아, 좀 그렇구나. 아무튼 그런 경험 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, 저의 표정이 다 말해주죠. 저의 표정이 다 말해줍니다. 요런 표정 씹어졌고요. 오늘 아침에는 한식 뷔페 갔습니다. 한식 뷔페. 이렇게 좀 뭐 자세한 건 안 찍었고요. 어딘지도 말씀 안 드릴게요. 이렇게 먹었다. 아침에. 예? 노가다꾼 같다고요? 아니 개씨바 아저씨네. 아니 뭐 씨부레 그럼 나이가 33이냐 그러면 뭐 개씨바 아저씨가 있고 그냥 아저씨가 있고 뭐 아닌 아저씨가 있어요? 아니 내가 또 뭘 잘못했는데? 어?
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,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.